음. 이거 흐물흐물. 법규. 안 나와요. 네. 자리가 있나? 어, 자리. 어, 바로 나가네. 아, 이런 타이밍이. 아, 기가 막히네요. 여기 지금 만찬데. 바로 쏙 나가네. 짠 거 아니에요, 여러분? 아주 기가 막히게 대놨죠? 아, 기가 막힙니다. 우리 백종원 씨의 한신포차. <laughs> 백종원님이 항상 먹을 때는 재미있어야 된다고 그랬으니까 저는 무뼈는 싫습니다. 저는 통닭발을 먹겠습니다. 통닭발. 셀프 주먹밥을 하나 먹을까? 나왔습니다, 여러분. 자, 세팅을 하겠습니다.
잠깐만요. 이거 커피 좀 다 먹고. 아우, 아우, 차가, 아우, 차가. 닭발. 이거는 참치 주먹밥. 아우, 이러다 살 빠지겠어요. 아, 아, 힘들어. 아, 여러분, 제가 이 환타를 먹을 게 아니야. 한신 닭발에서, 한신포차에서 빠질 수 없는 콩나물. 어? 큰일 날 뻔했네. 큰일 날 뻔했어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이렇게 먹어야죠. 큰일 날 뻔했네. 괜찮다. 어, 건더기도 없고. 어머, 여기 모양이 갖춰져 있죠. 제가 막 흔들어 대가지고. 이게 기술입니다, 여러분. 주먹밥 모양 아니야, 맞아. 어? 이게 먹방 한 십 년 해본 사람들은 다 이렇게 돼요. 자, 짠짜라잔잔잔잔 짠짜라잔 던던 던던던. 젓가락 같은 거 필요 없어요. 이게 얼마 만에 먹어보는 닭발이냐. 으이샤. 데코레이션. 얘도 <laughs> 데코레이션을 좀 이렇게 해줄게요. 얘가 콩나물국이다. 어? 이거 좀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뜨거울 때 먹어야 돼. 뜨거울 때. 뜨겁네. 어우, 뜨거워. 음. 음. 탈수기 마냥 살만 쏙 발라먹는 거예요.
까꿍.
음. 아, 너무 맛있어.
아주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<laughs> 주먹밥. 음, 너무 잘 비벼졌어. 이거 봐. 흐물흐물. 닭발 먹을 때는 종이컵 같은 게 딱 있어가지고 이렇게 들고 먹어야 됩니다. 음, 아주 좋아. 맵기. 옆에 사람, 옆에 차 탔어. 당당하게 영차! 영차! 내 차야. 내 차에서 먹는데 왜 눈치를 봐. 법규. 음, 너무 맛있다. 안 나가요. 네. 나가냐고 물어봐. 안 나가요! 네. 이 아저씨가 나가냐 안 나가냐 <laughs> 계속 물어봐. 내가 안 나가요! <laughs> 그랬는데 계속 손짓으로 저는 먹느라고 못 나가요. 죄송합니다. 먹방 하다가 대화하는 건 처음이네.
이거 되게 맛있다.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. 어우, 시원하다. 저 콩나물 에이드 진짜 맛있는데? 어우, 맛있다. 이게 조금 더 삶아졌었으면 더 나을 텐데. 그 왕십리 족발이 진, 족발이래. 왕십리 역에 있는 한신포차가 진짜 맛있거든요. 언니 저희한테 집중해주세요. 자꾸 두리번거려서 보는 사람도 불안. 알았습니다. 알았. 음, 이렇게 말이지 다른 데 안 볼게. 닭발은 그 물컹거리는 그 마디마디마다 있는 그 물렁뼈랑 이 양념과의 만남, 그 맛으로 먹는 거예요. 자, 주먹밥. 음. 아, 뜨거. 맞아요. 뼈, 뼈 있는 게 더 맛있죠. 옆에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. 아니, 문 닫는 소리 때문에 쳐다본 거예요. 옆에 차가 나가려나 봐요. 흰 차색, 흰색 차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도는 아저씨 진짜 어디 갔어? 여기 자리 났는데. 딴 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주차하고 있습니다. 딴 차가.
닭발 못 드시는 분들은 얘 이 주먹밥을 얘 국물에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. 드셔보세요. 이렇게 이 국물만도 맛있어. 음, 뭐 얘도 법규네. 닭발을 좀 드실 줄 아는 분은 닭발의 어느 부위가 제일 맛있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어디라고 하냐면은 나는 손바닥, 바닥 있지, 엄지 밑에 있는 두툼한 살. 네, 보여줄게요. 여기 살 있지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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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지 밑에 있는 여기 살 있죠? 거기가 제일 맛있어요. 집에서 드시지. 전 여기가 제일 편해요. 먹고 바로 라방 꺼요? 예, 전 얄짤 없이 끕니다. 다음 주에 뭐 보고 싶은 먹방 있으신가요? 엽떡이요? 모랭클. 음... 차에서 먹는 먹방 좋아요. 고마워요, 용백님. 사랑합니다. 저는 너무 좋아요, 차에서 먹는 게. 왜 콩나물 추가 안 하셨어요? 킹받게. 아, 내가 진짜 콩나물 여기 있어요. 여기 콩나물 여기 콩나물 여기 있습니다. 열받지 마시고요. 반은 저 여기다가 넣고 먹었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제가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이 닭발 국물을 허투루 쓰면 안 돼요. 어, 너무 맛있어! 너무 맛있어! 아, 좀 진짜 열받네. 너무 맛있어서. 아, 백종원 아저씨 진짜. 음!
자, 영, 자, 영.
어. 아.